오월 이십일경 세 가지 수박을 심었습니다. 흑피애플 십 주, 자몽애플 오 주, 로얄 블랙망고 오 주. 흑피애플과 자몽애플은 한 주에 열 통 이상씩 따먹을 수 있을 만큼 풍성하게 달렸지만 로얄 블랙망고는 날씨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인지 과가 커서 그런지 한 주에 두 통 정도네요. 방법은 모두 관정을 하여 삼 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주었고 세 개의 아들 줄기를 유인하여 터널 재배를 하였습니다. 내년에도 도전해봐야 하니 제일 중요한 맛은 어떨까요? 착과된 후 이십 일, 이십오 가량 지난 수박들을 시식해보았습니다. 미완숙이지만 흑피애플 수박과 로얄 블랙망고는 단맛이 강하여 수박 중에 맛으로는 손에 꼽힐 것 같습니다. 이제 완숙의 수박을 찾아 시식해보겠습니다. 잘 익은 수박을 고르는 방법 중 덩굴손이 마른 수박이 없어 짙은 색깔과 과일 크기만으로 선별하여 세 개의 수박을 집으로 가져와 봅니다. 배추망을 씌워서 껍질에 긁힌 자국이 많습니다. 좌측부터 흑피애플, 자몽애플, 로얄 블랙망고 순서입니다. 망고애플은 두 개를 먹어보았지만 미완숙을 먹어서 그런지 이번 모두 별로였습니다. 오늘은 칼이 들어갈 때부터 쫙 갈라지는 것이 기대가 됩니다. 제발 엄청난 맛을 자랑해주기를 바라며 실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로얄 블랙망고는 과가 큰데 두 개가 같은 자리에서 열리다 보니 작은 놈이 선택되어 왔습니다. 제대로 크면 이 배 이상 훨씬 큰 것도 있습니다. 미완숙 때부터 맛있었기 때문에 로얄 블랙망고도 기대됩니다. 흑피애플망고는 다 수확 가능한 품종인 것 같습니다. 십 주로 집에서 가장 많이 심은 품종인데 과도 가장 많이 나오고 있으며 기본 이상의 수박 맛을 내는 것 같습니다. 다만 단점은 씨앗이 많았습니다. 시식해보겠습니다. 과연 무슨 수박이 가장 맛이 들까요? 두근두근. 자몽애플은 완숙이 되니 꽤나 괜찮습니다. 흑피애플은 일반 아주 맛있는 수박 정도였으며 로얄 블랙망고는 왜 비싼 줄 알겠습니다. 만장일치 넘사벽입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